낮고 빠르게 황승빈 오른쪽 코너로 정확하게 떨어집니다. 허수봉.
아, 올 시즌 컨디션이 가장 좋은 허수봉 선수예요.
네, 매 경기 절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어? 비스듬히 오른쪽 후위로 깊숙한 위치에 떨어집니다.
아, 허수봉.
허수봉.
그러니까 낮게 그리고 스피드한 배구를 한다고 구사를 하면요.
예.
지금 허수봉 선수한테도 그래도 좀 낮지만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그런 토스를 해주고 있어요.
아, 지금 임팩트하는 순간 높이를 살펴보면 거의 안태정하네요. 회전을 많이 줍니다. 오른쪽 후위로 허수봉.
네. 지금 레오 선수가 빠진 상황에서 또한 이 허수봉 선수 어려운 상황이었죠. 지금 연속 점수를 내줬고요.
네. 대한항공의 에이스가 정지석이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현대캐피탈의 에이스는 방금 전에 확인한 허수봉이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승빈 선택의 순간 다시 한번 허수봉! 올 시즌 누가 뭐래도 현대캐피탈의 에이스는 허수봉입니다.
이번에 네. 이번에 황승빈 선수가 제대로 빼줬죠. 네, 대한항공의 블로킹들이 따라가지도 못할 정도로 황승빈 선수가 제대로 빼줬고요.
네.
뭐 공격력 좋은 허수봉 선수는 당연히 포인트를 냈고요. 대한항공이 현대캐피탈의 공격을 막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날카로운 서브 멀리 벗어납니다.
아, 서포인트!
서브 에이스가 터집니다. 허수봉.
블로킹 여덟 개, 서브가 세 개입니다.
아,
아, 이렇게까지 대한항공이 밀릴 거라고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어요.
다시 허수봉 바닥을 때립니다.
아, 서포인트!
유관순 체육관이 뜨거워집니다.
야, 분위기 완전히 넘어갔었는데요.
아,
허수봉 선수가 다시 바꿔옵니다.
아, 주고 받습니다.
네.
회전을 줍니다.
서포인트!
거리 조절까지 되고 있습니다.
야, 야, 이건 정말 대단한 거예요. 육 대 영에서 육 대 오까지 만들어냈습니다.
팀 서브 에이스 다섯 개째를 기록합니다. 현대캐피탈. 네. 일단 코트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튕기고 비석고 첫 번째 블로킹 허수봉.
야, 이거는 제가 볼 때 유광우 선수의 이 미스예요. 이렇게 앞에 블로킹이 두 명이 몰려 있는데 그 앞에 다 플레이를 했거든요.
네.
블로킹을 뜨고 난 다음에 또 뜰 수도 있는 상황.
탈 전광이 마음먹고 때립니다. 정지석 수직으로 꺾입니다.
아, 정지석.
허수봉의 셧아웃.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블로킹 타이밍이 너무 좋아요. 들어가 있어요.
아, 이게 대한항공의 시스템에서는 진짜 오랜만에 만나보면은 불안감인 걸로 보여집니다.
네, 엄청난 벽입니다. 짧게 점토스 왼쪽 기울어줍니다.
오케이.
수직으로 꺾입니다.
야, 육 대 영의 리드를 지키지 못하고 역전이 됐거든요.
네.
오히려 불안, 불안해지는 것은 대한항공이에요.
아, 허수봉 선수 개인 통산 세 번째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합니다.
야, 대단합니다. 네.